오밤중에 부산형 집에 찾아와서 저는 택배 서비스를 하고 왔습니다. 옆차가 전해주라고 하는 초대형 애플망고. <laughs> 응, 예.
진짜 망고가 어우 야 씨.
형, 독고, 독거노인 이런 거 잘, 잘 잡수시고 건강 챙기시라고 옆차가 챙겨줬습니다.
그래, 독거노인은 이런 거라도 잘 먹어야 된다.
예. 예. 그래서 한 번 봤다고 챙겨주니까 옆차 이쁘네. 응?
아 진짜 나, 나 베트남 사람한테 이런 거 받는 거 처음이다.
응. 아주 나 얘가 왜 큰 걸 세 개 사나 했어? <laughs> 보니까 하나 지 거, 하나 내 거, 그리고 하나 형 거. 이렇게.
아니 근데 한 번밖에 안 봤는데.
걔가 나한테 본 사람이 형 말고는 없잖아. <laughs>
아니 근데 왜, 아니 성도님 있잖아.
성형 같이 갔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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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성경도 따로 살잖아. 응. 예. 아유.
와, 생각도 진짜 못했다 근데.
이 작은 거에 또 감동하시는. 하긴 베트남에서 형이 베트남 친구가 먼저 선물해 준 경우 많이 없잖아요.
음, 없지.
역시 옆차는 특이해. <laughs> 그냥 특이해.
내가 지금 사 년 여기 지금
응.
이번에 있는 거는 사 년이고 지금 이십 년 전에 왔을 때도 일 년 있다 갔지만 아니 일 년 반 한 번도 내가 뭐 받은 게 없었다.
예. 어, 그래요? 어, 옆차가 좋은 선물 해줬네. 뭐 금액을 떠나서 마음 써준다는 게 어디야.
그렇지.
예, 그건 이쁘지 뭐.
어우, 대단하지.
예, 이제 우리 시식 한번 하시죠.
야, 이제 빨리 잘라라.
예, 알겠죠. 아, 진짜 초대형 애플망고입니다. 와, 초대형 애플망고.
Bơ tỏi nha.
와, 오늘도 이 오징어가 땡겨서 오징어를 먹으러 왔는데 진짜 크네. 이게 오징어인가? 오징어. 그리고 엽차. 응? 오늘 좀 먹어라. 응? <laughs> Cái này em em ăn cái này?
Cái này làm gì á?
응?
Con này cua chị.
Em biết rồi. Trời, không lẽ em không biết con cua.
Làm gì? Không, chị cho nó sao?
Em hỏi nó làm gì?
Cái này là sốt bơ tỏi nè, trứng muối nè, sốt me, sốt tiêu.
치열한 줄다리기.
Sốt mè hả?
응.
Em không ăn chanh dây đâu.
Mà chanh dây.
어.
Em không ăn chanh dây, sốt me.
Vậy trứng muối đây chị. Trứng muối được không?
À, em không ăn chanh dây. Uống em cũng uống chanh dây nữa nào giờ á.
Ăn gì ở đây? Tôi gọi ra đây. Một cây vô đây.
À, cái này bao nhiêu một con á?
Dạ con này.
응. 아, bánh mì hai cái.
Một trăm tám rồi chị.
어, bánh mì, bánh mì.
Một trăm tám một con hả?
Một trăm tám. Đúng rồi.
야, không sao.
Bự đấy. Làm gì ăn? Lẩu lẩu trứng muối nha chị.
Em muốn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em thích cái này, cái này.
Con này ba trăm, bốn trăm tùy con.
Tùy con, hôm bữa ăn cái này rồi. À, lấy em à,
Ăn gì này anh ơi, xuống lựa món đi anh.
hai lạng mật rồi đúng không?
Rồi mực rồi.
Anh nấu quá nhá. <laughs> À, anh, anh, anh không muốn, anh, anh là một, một, 야.
Anh một cái, anh
Cái,
lấy cua.
Rồi trăm tám.
cái này là em một.
Làm gì ăn?
와, 오늘도 역시 사람이 꽉 차서 자리가 딱 하나 남아있네요. 우리 그래도 운이 좋으면 좋은 거죠. 아유, 뭐. <laughs> 야, 오늘은 또 하얀색 옷? 옷 진짜 참 많아요. 또 오늘은 참, 음, 부담스럽지 않은 의상? 그래서 같이 돌아다니기 참 편하네요.
아, 저도 정말 오징어가 많이 땡겼거든요. 여기서 그 전에 먹었던 그 오징어가 양념이 정말 기가 막혀가지고. 음. 오늘은 엽차에게 다음 저희 목적지인 다낭, 다낭을 같이 갈 수 있는지 이렇게 try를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엽차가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낭도 아마 동반해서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엽차는 사실 달랏을 원했는데 이번에 달랏을 먼저 갈까 다낭을 먼저 갈까 하다가 조금 전에 친구들이 추운 데 갔다 오면은 다 아프고 막 그래서 그래서 다낭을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또 다낭에 가게 되면은 뭐 계곡들도 의외로 많다고 하길래 다행히 그쪽에 사시는 그 베트남 현지 유, 아, 현지 유튜버가 아니죠. 한국분 유튜버 어, 까망아지님께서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다낭으로 목적지를 정했습니다. 음, 일요일 저녁에도 참 여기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통 한국에 있으면 일요일 저녁이 제일 지옥 같잖아요. <laughs> 월요병 시작되니까. 근데 베트남은 토요일 저녁은 물론 많지만 의외로 일요일 저녁도 참 사람들이 버글버글한 것 같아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내일에 대한 어떤 걱정이 많이 없는 사람들 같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네요. 옆차가 바로 전에 건터 여행 가가지고 네일이 다 날라갔거든요. 오늘 가보니까 새로운 손톱이 다 붙여져 있네요. <laughs> 이게 다 가짜였다니. 전 네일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laughs> 음, cái này.
Đẹp.
어, 어, đẹp. <laughs> 아, 오늘따라 이렇게 금딱지가 많아 보이지? 하나, 둘, 셋, 넷. 아유, 응? 재력의 화신 엽차. 응? 오늘은 그래도 좀 참 편안한 것 같아요, 느낌이.
Anh suy nghĩ cái này Đà Nẵng.
어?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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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야?
<laughs> Anh suy nghĩ cái này Đà Nẵng đẹp.
어? 저?
Đẹp.
이게 뭐냐면요. 음, cái này, 어, đẹp. <laughs> 야, 왜 부끄러운 척해? 어? 아, 자기가 영상을 봐놓고서도 참 이런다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 응?
Đẹp không đẹp?
Em, em mua cái này? Mua cái này?
Em xem 오빠 ok em mua.
아, 오케이. 다 오케이지. 나야 뭐 감사하죠. 엽차는 정말 원피스보다는 비키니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Nó nhiều màu.
예? 아, 왜 이렇게 많아? 뭐? 아이고야.
Cái này good.
어, good. 어, 핑크 엽차. 아유.
No.
어, 어, no good. <laughs> 비키니는 무조건 다 yes라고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Chắc cái này good.
음.
Ờ good.
야, 정말 쇼핑을 한두 번 해본 사람이, 어, 오케이, 그래. 오케이, 기대할게. 하하, 에이. <laughs> 참, 혼자 상상하고 본인의 모습을 왜 또 때려? 맨날 때려. 음, 음.
저희 집에서 옆차네 집까지가 오토바이 타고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저녁에 일 없을 때 편하게 만나는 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있을 때도 이왕이면은 어떤 이성이 생기면은 저녁에 일 끝나고 가볍게 만나는 이런 걸 많이 꿈꿔왔는데, 한국에 있을 때도 꼭 여자친구가 생기면 꼭 집이 너무 멀어. 그러니까 차 안에서 시간 다 버리고 뭐, 뭐 짜증은 이빠이 난 상태에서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참 안 좋았는데, 베트남은 이게 오토바이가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다 보니까 가는 데도 편하고 올 때도 편하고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국도 뭐 진짜 처음에 이해 못 하는데 베트남 오토바이에 대해서, 한국도 이런 오토바이 시스템이 좀 보급됐으면 땅덩어리 정말 코딱지만한데 너나 나나 차 다 갖고 있고 이러니 뭐 주차할 데 없고, 요즘에 한국 주차비가 얼마인지도 모르겠네요. 엄청나게 비싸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음, 여기는 뭐 오토바이 뭐 주차해봤자 막 비싸야 막 오백 원 아니면 칠백 원, 칠백오십 원이죠. 그 정도면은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Ờ, 오빠, con gái ở đây no good.
어, 이, 이 모델이 안 예쁘다. 어. 이거, 이거 뭐, 모델이 이쁜데? 응, 응.
Ở đây đẹp nhưng mà con gái không đẹp.
응. 아, không đẹp. 어, không đẹp. 어, em là đẹp. <laughs> 옆차가 사온 능미야. 사탕수수 음료수. 이거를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난 이거는 입맛이 참 잘 맞아가지고 자주 즐겨요. 금액도 싸고. 한국에 있었으면 난 사실 많이 사 먹었을 텐데. 음. 이렇게 해가지고 천 원이면 훌륭하죠. 아, 맞나. 얼마 전에 바람돌이 형하고 좀 연애 상담 좀 했었거든요. 그거하고 많이 도움도 됐고, 그리고 제가 생각의 변화들이 참 많았어요. 사실 베트남에 오신 한국 남성들은 거의 다 동의하실 거예요. 이성을 굉장히 쉽게 만날 수 있어요. 쉽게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쉽게 결과까지 갈 수도 있죠. 사실 그런 거에 많이 익숙하고 또 그런 거에 좀 이제 지겨워진 상황인 거죠. 보통 한국 분들 오시면 보통 일 년 이내에 이거를 다 경험하게 되세요. 그 이후부터는 정말 한국에 있을 때는 정말 이해 못하겠지만 뭐 이쁜 여자를 만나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들은 별로 안 들어요. 그 이후부터는 정말 자기 성향에 맞는 여자, 좀 정말 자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여자, 이런 여자 위주로 좀 성격이 바뀌어가더라고요, 성향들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런 고민들을 토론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엽차에 대해서도 생각했죠. 사실 뭐 제가 봤을 때 저도 뭐 나이도 많고 이런 어린 친구를 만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까딱스럽게 구는 게 정말 엽차는 성격이 특이하거든요. 기존에 만나봤던 성격도 아니다 보니까 제가 좀 진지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속히 그러죠. 맘만 먹으면, 맘만 먹으면 어떻게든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뭐 방송을 통해 가지고 거짓으로 나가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뭐 이 친구랑 뭐 내가 뭐 결혼까지 갈 수 있다 없다, 이건 뭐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더구나 바람돌이 형 말대로 물을 흐르는 듯이 이 관계를 사실 좀 오래 가져가고 싶어요. 저도 저 성향을 알거든요. 만약에 <laughs> 속된 말로 이 여성을 내가 막 정복한다 뭐 한다 하게 되면은 혹시나 지겨워질까봐, 또다시 내가 마음이 변할까봐 이런, 이런 두려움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더 망설이기도 하는 것 같고 좀 지지부진하게 아니면 줏대 없게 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정말 내 스스로 아니면은 어떻게 말해야 되지? 좀 이해해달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 저도 남잔데요. <laughs> 여튼 바람돌이 형님 말씀대로 물 흐르는 듯이 천천히 재미나게 좋은 추억들 많이 만나보면서 좋은 영상도 냉-, 물론 남길 수 있으면 더 좋겠고요. 음, 적어도 만날 때마다 이렇게 웃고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또 이상한 또 비키니를 발견했는데, 어, 금, 어, 이건 금색인데요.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는데 순금 색깔이에요. <laughs> 순금의 비키니는 아, 진짜 완벽한 관종이 될 텐데. 어, 대, <laughs> 음, 정말 현명한 판단이죠. 엽차가 이쁘다고 할 때 무조건 이쁘다고 하는 게 <laughs> 그게 마음 편해요.
오빠, anh suy nghĩ đẹp.
응, 어,
Cái này, cái này đẹp. Đẹp, ok đẹp.
어, 대,
Nhưng mà cái này đẹp không? No.
어, 이건 은색이네. 아, 엽차는 금색이 이쁠 것 같아요. 아, 안신, 안신이라, 어, 네, 쭈대, 예.
Đây đúng không? Ừ.
<laughs> 그렇죠. 은색보다는 엽차는 골드가 어울려. 아, 짝짝 너희 봄냐. 너희 봄.
Ăn em.
에? <laughs>
오빠 đói bụng, ăn em.
아니, 그래도 여기서 널 먹을, 뭐 말을 또, 뭘 먹어.
Ăn em.
음. 마. 야, 그, 야, 왜 또, 아니. 와, 또 날라왔습니다. 야, 승라.
À, cái chữ tài em nhìn cũng không ra nó gì chị?
와.
Thì nó nhìn đậu kia chị, chị nhìn không ra nè. Rồi chị cảm ơn nha. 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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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ỏi má học lớp mấy Mỹ vậy má?
예, 와. 와, 드디어 나온 오징어 역시. 와, 게요리도 이번에는 crayfish가 아닌 게요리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때 소스에 대해서 잘 설명 안 드렸는데 정말 맛있어요, 소스가. 와, 이렇게 해가지고 만 오천 원, 삼십만 동. 근데 실제로 보시면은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 맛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성비면 정말 훌륭한 것 같아요. 음. 반미 없다고 반미를 사오는 엽차. <laughs> 예. 응.
Em chút xíu, em em ở đây chút xíu.
좀 어. 그래도 하나 먼저 맛은 봐라. 아.
Cảm ơn 오빠.
응.
Good.
<laughs> 어, 정말 너무 맛있어. 응? 양념이 진짜 환장합니다. 이게 오징어 두께 봐요, 두께. 어마무지하죠. 소스도 기가 막히고. 와. 이제 반미를 찍어 먹어야죠. <laughs> 양념에 이거 그냥 개눈감치도 사라져요. 너무 맛있어. 엽차 집에 오자마자 저는 또 똥을 치우고 있습니다. 똥을 치우고 있습니다.
Wow, no.
네. 음, 이름이 가오예요. 가오, 가오. 야, 가오야. 야, 넘버원의 간식, 넘버원의 풀 서비스.
Toilet ở đây, tại sao toilet ở đây?
밥그릇부터 잠자리, 응, 똥 넣는 데까지, 그 향수, 먹거리. 더구나 이 치즈가 얘가 먹는 게 아니고 이 개한테 먹인대요. 나보다 대우가 한, 한, 적어도 한 열 배 이상은 좋은 것 같아요. 개를 위한 전용 엉덩이 닦기 휴지까지. 에이, 좋겠다, 가오. 응? 야, 가오야, 좋겠다. 응? 채.